반갑다 친구들. 오늘은 닭친구들의 요청에 따라서 메탈슬러그를 해보려고 해. 내가 또 메탈슬러그 굉장히 잘하지. 호호. 예전에 내가 아프리카 TV 할 때는 대부분의 컨텐츠가 메탈슬러그였으니까. 좋았어. 아직 실력이 녹슬지 않았다. 헛! 폭탄 주세요. 헛! 저 칼 맞으면 사망. 좋았어. 여기서 heavy machine gun 나오지. 그 다음에 이 아재가 또 헛! 수류탄 주지. 저 아재는 에너지 파 쏘는데 데미지가 1이야. 어? 이 아재 아니네. 여기서부터 차례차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부숴주면 되지. 오! 좋았어. 수류탄은 절대 나에게 오지 않아. 히힛. 좋았어. 아! 얘는 꾸준히 눌러주면은 절대 나한테 쏘지 않아. 그리고 이 자폭 어떻게 해? 됐다. <laughs> 자폭하면 돼. 아, 수류탄 2개 썼는데 괜찮겠지 뭐. 호! 좋아. 이제 여기가 보스야 벌써. <laughs> 지금 1분 30초 지났는데 보스야. 보스는 그냥 수류탄 던지면 돼. 아, 지금 몇 개 빗나가긴 했는데 괜찮아. 잘 될 거야. 어! 야! 아, 괜찮아. 그냥 쏘면 되겠지. 좋았어. 굉장하지? 바로 3단계. 좋았어. 고기형 먹고 얘 딱총 쏴주고 칼질로 제거. 그리고 이 첫 번째 아재가 heavy machine gun인가? 놓치면 안 돼! 좋았어. 총알까지 채워줘. 세 번째 아재는. 이 오토바이 가는 새끼 터뜨려버려. 그냥 싸가지 없어. 이제 이 탱크를 터뜨려주고 여기서 쏘고 칼질로 쏘고 다다다다. 그다음에 또 나오지? 이제 수류탄 먹고 여긴 아무것도 안 좋다. 칼캐슬로 없애준 다음에 차차차 파! <laughs> 보내는 거야 지금. 좋았어. 오! 여기 다 빵꾸 뚫어주자. 이 아재가 수류탄 준다. Heavy machine gun이지? 그렇지. 오! 금방 하면 터지니까. 좀만 쏘면 터지니까. 오!
빨리 터져요 좀. 좋았어. 굉장히 쉽지? 어떠더더더. 이제 여기서 heavy machine gun 잡고 달려요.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아하! 저승사자 만나러 가니까 조심하고. 이제 여기서 위에서 나온 다음에 좋았어. 여기서 점프를 계속 <laughs> 떨어집니다. 좋았어. 점프 폭탄 차를 제거하기. 포빙이 총을 쏴요. 총을 점프 폭탄 3개. 5개 썼네. 파차 파차. 여기서 아야 잠깐 잠깐. 점프로 이거 같이 해준 다음에 못 먹었네. 괜찮아. 컨트롤로 극복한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